안녕하세요. 고객과 소통하며 고객과 함께 만들어가는 스마트캐드입니다. 어, 이번 시간에는 간격 띄우기, OFFSET이라는 명령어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OFFSET이라는 명령어는 단축 명령어는 O입니다. 어, OFFSET은 도면을 그리는 데 있어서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명령어 중에 하나입니다. 우리가 통상 도면을 그릴 적에 정면도, 평면도, 측면도를 그리게 되는데 이 OFFSET을 이용하면은 도면을 좀 더 손쉽게 그릴 수 있습니다. 먼저 이렇게 직선으로 이루어진 간격 띄우기, 그 다음에 원으로 만들어진 간격 띄우기, 이 부분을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라인이 이렇게 그려져 있다면 일정한 간격으로 띄울 수 있습니다. 맨 처음에는 삼십, 삼십, 그 다음에 오십, 오십을 한번 띄워 보겠습니다. 단축 명령어 오, 엔터 치면 간격 띄우기 거리가 나오는데 여기서 삼십이라고 치고 엔터를 치면 기준선을 찍고 그 다음에 위로, 그 다음에 또 동일한 삼십이면 찍고 위로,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어, 치수를 오십으로 바꾸려면 엔터, 엔터 치면 여기서 오십이라고 입력을 하면 이렇게 오십이라고 간격을 띄울 수 있습니다. 또한 여기서도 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간격을 띄울 수 있고요. 전에 했던 명령어를 반복하기 위해서는 다시 엔터를 치면은 전에 했던 명령어가 반복됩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일정한 간격으로 그릴 적에 어, OFFSET이라는 명령어를 쓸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만약에 어, 도면이 원으로 그려진 상태에서 OFFSET 명령어를 친 다음에 간격은 이십, 엔터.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안으로 찍으면 안으로 들어가고요. 여기서 찍고 밖으로 찍으면 밖으로 나옵니다. 이런 식으로 OFFSET이라는 명령어는 기준선을 찍어 준 다음에 바깥으로 찍으려면 바깥에, 안으로는 안으로, 이렇게 해가지고 되게 편리하게 쓸 수 있는데요. 아까 했던 거를 한번 좀 보게 되면은 이 OFFSET이라는 명령어가 어떤 식으로 활용하면은 편하냐면요. 자, 우리가 이렇게 도면을 그릴 때 예를 들어서 여기가 정면도, 여기가 평면도고 여기가 측면도라고 했을 적에 자, OFFSET에서 맨 처음에 길이가 오십, 그래서 얘를 주고 그 다음에 엔터 엔터 이십 정도 띄고 이렇게 주고, 그 다음에 또 역시 엔터 엔터 삼십 이렇게 준 다음에 거리 칠십 한 다음에 이렇게 offset을 띄고요. 그 다음에 이십이라는 간격을 주고 이렇게 간격을 띈 다음에 삼십 한 다음에 이렇게 준 다음에 명령어 중에 잘라내는 게 트림이라는 게 있죠. 트림 명령어를 친 다음에 전체를 선택하고 이렇게 원하는 데를 펜시 해가지고 이렇게 찍고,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erase 한 다음에 지워버리면 이렇게 정면도, 평면도, 측면도를 이렇게 쉽게 그릴 수가 있습니다. 이 offset이라는 명령어는 많이 활용하는 기능이니까 여러분들이 손쉽게 활용할 수 있도록 익혀주시면 도면을 그리는데 상당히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이것으로 offset에 관련된 명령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